하고 책망하지 않고 거기에 입을 맞추면 함께 그 죄를 짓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아멘.
지금 여러분들이 목사님께서 말씀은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처방은 안 하시고 왜 다른 말씀을 하시는가? 제가 여러분들이 이따가 말씀 구절을 드리면 돼요. 내가 지금 오늘 준비하지 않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아멘.
왜? 이곳에 와서 숫자가 작으면서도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고 목사님에게는 힘이 되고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문제 해결이 되고
아멘. 아멘.
기도 안 한 사람보다 기도하는 사람이 더 여러분들 빛나는 거 아시겠습니까?
아멘.
자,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그랬는데 내 영혼이 어떻게 잘 되느니 골로새서 이 장 보세요. 골로새서 이 장. 저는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골로새서 이 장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영혼이 잘된 것인가를 우리는 그 비결을 알아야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자, 같이 봅니다. 시작. 이는 그들로 장로님 같이 시작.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시작.
이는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아멘. 자, 내 영혼이 잘 되는 거는요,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알면 된대요.
아멘.
예수는 어떤 분일까요? 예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저를 쳐다보셔요. 저는요, 이렇게 잘생긴 여자를 안 쳐다보고 말씀을 잘 못해. 네. 예수님을 아는 비결. 여기 성경에 보니까 너희는 예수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세요. 기도하는 비결! 교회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 아까 권사님 기도를 정말 은혜스럽게 잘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예배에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을 거둬주시고, 이거는 반드시 드려야 돼요.
아멘.
기도요. 그렇잖아요. 예배 드리러 왔는데 내가 집에 가스불을 켜놨는지 안 켜놨는지 어떡하지, 전화해야 되는데 목사님 설교하고 계시니까 나갈 수도 없고, 이게 사단이가 흑암의 세력이 말씀을 못 듣도록 나에게 잡념을 주는 거예요.
고구마 잘랐는데 어떡하지? 고구마 불에 넣어놨는데 다 타겠네. 별 생각 다 할 수 있잖아요. 장로님은 이거 비가 이게 날씨가 꾸물꾸물하니까 우리 소금 비 오면 어떡하지? 안 덮어놓고 왔는데 그 생각 들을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그럼 미리 준비하지. 미리 그 생각 예배 드릴 때 생각 안 나도 맞잖아요.
아멘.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흑암의 세력들은 반드시 와서 우리를 방해합니다. 반드시 방해하는데 우리가 내 영혼이 잘 되려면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손 내봐요. 손. 손가락 다 있죠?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누구를 통해서 오셨어요? 누구?
하나님.
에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냐고. 처녀 마리아 몸을 빌려서 오셨어. 이걸 알아야 된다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저와 여러분처럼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이 아니고 처녀의 몸을 빌려. 지금 여기 봐요. 성탄 감사 예배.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시라 하였느니라 이랬잖아요.
아멘.
맞아?
아멘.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처럼 죄인의 몸으로 오셨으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죽으셔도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 우리 죄를 대신해 주실 수가 없어. 그런데 그 예수님은 처녀의 몸을 빌려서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 예수를 바르게 알아야 돼. 이해되십니까?
아멘.
그리고 그 예수님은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어.
아멘.
권사님 죄가 아니고 집사님 죄가 아니고 장로님 죄가 아니고 내 죄라니까. 내 죄. 한번 해봐요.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아, 가슴을 때려봐. 이럴 때 한번 때려봐야지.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다.
아이, 고구마 캐다가 손가락만 하나 뭐 가시가 들어가도 아프다고. 여보 여보 나 손가락에 가시 들었어. 눈에 뭐 일하다가 뭐가 하나 티가 들어가도 막 큰일 나는 것처럼 난리를 치잖아요. 큰일 나지. 눈이 안 보이면 큰일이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어. 성경에 보면 처절합니다. 그 예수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니까.
난 예수가 좋다오. 뭐가 좋은데? 노래방에 안 가고 여기 와서 노래 부르니까 좋아? 그러면 안 돼요. 그 예수님은 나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내 죄 때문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네 번째, 따라합시다. 부활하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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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서 죽었다가 부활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오직 예수님 한 분이세요.
아멘.
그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그 예수님은 또 어떻게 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또 하늘나라에 대한 비밀을 가르쳐 주시고 승천하셨어요.
아멘.
뭐 하셨어요?
승천하셨다.
그 예수님은 또 뭘 약속하셨어요?
다시
뭘 약속하셨을까?
다시 오신다.
큰 소리를 따라해봐요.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다.
예수님은 이 땅 위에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셨다.
이게 여섯 번째요. 따라합시다. 이게, 따라하시라니까.
아니, 이게 복음이다.
이게 복음이다. 이 예수를 알아야 내 영혼이 잘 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손가락 내봐요.
아멘.
손가락. 첫째에서부터 여섯째까지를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다고요?
천
처녀의 몸을 빌려서 오셨다고요. 또 그걸 더러 동정녀 마리아라 그러죠. 예수님은 누구 때문에 죽으셨다고요?
이 땅
따라합시다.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장로님 죄 때문에 죽은 게 아니고 내 죄 때문에 죽었다니까.
아멘.
가슴 세 번만 쳐봐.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예수님 오셨어요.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아멘.
이게 세 번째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요. 부활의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믿어야 돼요. 알고 믿어줘야 돼요. 안 믿어지니까 억지로 믿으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믿어줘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아멘.
다섯 번째, 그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승천하셨다고요. 뭐 하셨다고요?
승천하셨다.
오백 문도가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어요. 그러면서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다시 오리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게 여섯 번째예요. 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아멘.